자, 준비되면은 벽 보고서 탭키. 네, 확인했습니다. 8강 마지막 경기 1세트 시작하겠습니다. 3, 2, 1, 시작! 자, 캡틴문 선수 오른쪽으로 돌고 망둥이 선수 중앙으로 바로 진격합니다. 망둥이 선수, 캡틴문 선수 좀 쪽 빼보고서 쪽문 내서 만나서 화끈하게 한 판. 거기서 캡틴문 선수가 상대방보다 약간 모자라면서 망둥이 선수가 1세트 신속하게 가져갑니다. 보기 드물게 오늘 경기에서 가장 빨리 끝난 것 같아요. 시작하자마자 서로 간에 마주보고서는 정면으로 돌진해서는 바로 shotgun, double gun 콤보를 퍼붓는 모습 굉장히 시원합니다. 중계하기에는 굉장히 편하네요. 탄약이랑 그 다음에 식사류 확인하시고, 자, 이제 준비 확인했습니다. 자, 두 번째 세트 3, 2, 1, 시작! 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 캡틴문 선수 둘 다 중앙으로 들어가고, 캡틴문 선수 먼저 두 발 쐈지만 맞추지 못했고, 망둥이 선수 뒤쪽으로 붙으면서 쏘지만은 캡틴문 선수 한 대 맞았습니다. 한 대 맞고 바로 체력 회복하는 상태. 캡틴문 선수, 망둥이 선수 서로 간의 난타전 피할 수 없습니다. 피할 수 없어. 계속 서로 붙고 있어요. 여기서 망둥이 선수가 캡틴문 선수보다 약간 더 빨랐습니다. 망둥이 선수가 샷건으로 캡틴문 선수를 곤죽. 망둥이 선수가 2점 획득하면서 4강 진출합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4강 진행하겠습니다. 바로 4강 진행하고 다음 경기 블랙데이 선수랑 백스드 청크 선수.